안녕하세요. 격투기 전문기자 정성욱입니다. 황인수 선수의 ZFN 출전 오피셜이 발표됐습니다. 저도 어제 그 소식을 전했는데요. 많은 분들이 관심을 보였습니다. 이래나 저래나 황인수 선수의 인기는 정말 대단한 것 같습니다. 황인수 선수는 이번 경기 후 UFC에 진출하고 싶다는 이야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황인수 선수의 UFC 진출은 어떤 그림이 될까요? 요즘 매우 힘들다는 직접 계약 정말 가능할까요? 최근 UFC와 직접 계약을 맺고 타이틀전까지 치르는 아사쿠라 카이의 이야기를 바탕으로 한번 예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4일 전 아사쿠라 카이의 UFC 데뷔전이 발표됐습니다. 무려 UFC 플라이급 챔피언 알렉산드리 판토자와의 대결이 확정됐습니다. 그들의 대결은 12월 8일 미국 라스베이거스 T-모바일 아레나에서 열립니다. UFC 310이죠. 이 경기가 발표되고 나서 아사쿠라 카이가 영상 하나를 공개했습니다. 카이 본인이 UFC에 어떻게 진출했는지에 대해 설명한 영상이죠. 저도 영상을 봤는데요. 황인수 선수의 UFC 진출에 대한 힌트를 조금은 얻을 수 있었습니다.
UFC って今僕がやってる総合格闘技の中で本当に世界中でトップだけ。
먼저 카이는 일본인 파이터가 UFC에 진출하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だからUFC のチャンピオンになるっていうのが本当に世界一の称号で言われてる。
그가 이야기하는 방법은 한국 선수들에게도 적용되는 방법입니다.
で、今日本人が例えば UFC に行きたいってなると、 Road to UFC っていうトーナメントがあるんだけど、国内のチャンピオンとかが集まったトーナメントで優勝した人だけが契約できるみたいな。それか、コンテンダーシリーズっていうのがあって、UFC の社長のデーナ・ホワイトがやってる、そのリアリティショーみたいなのがあって、そこで活躍して、その注目された選手だけ契約できるみたいな。その2択しかないです、ほぼ。
이어서 그는 자신의 UFC 진출이 흔한 일이 아니라며 다른 예시를 듭니다.
そんな中で、もう俺はライジンから直接契約して、これはもう super rare case なんです。なんか本当にたまにこのオリンピックの金メダリストですごい選手が直接契約したりとか、あとはベラトールとかワンのチャンピオンがたまにこの UFC と大型契約するみたいな、そういうのがたまにあるぐらいで、本当にそれもレアなケース。そんな中で、まあ俺がこの特大契約を交わしてもらって、初戦でなんとタイトルマッチに抜擢されたっていう。
본격적으로 아사쿠라 카이는 본인이 UFC에 어떻게 진출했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꺼냅니다. 주변에서 어떤 도움이 있었는지, 본인의 어떤 장점이 UFC에게 어필되었는지 매우 구체적으로 설명하네요. 한국 선수들도 이 부분 잘 봐두셨으면 합니다.
そう、まあだからね、このね、いろいろね、あったわけですよ。大晦日から1年 <laughs> 近くの間にすごいことがあって、本当にね、その、いろんな方々の協力の中で、この評価っていうのをしてもらえるようになったんですけど、なんだろう、まずはやっぱライジンの榊原さんが僕の背中を押してくれて、UFC に話してくれたっていうことがまず一番にあって、まずそれがないと絶対 UFC にはいけなかったから、あとはビリーがね、今ご飯食べてますけど、ビリーが、その、UFC とのすごいコネクションがあって、俺が UFC に行きたいっていう、そういう僕の気持ちを UFC に伝えてくれていたっていうのがあって、あとはその UFCPI っていうでかい複合施設あるじゃん、ラスベガスの。
うん。
あそこにも俺の名前を登録してくれて、ビリーのおかげでね、そこに入って練習できるようになって、で、その時に UFC の関係者がもう常に僕の練習とか見てたりとか、で、めっちゃ声かけてきたりとかして、まあそこでマッチメーカーの人とか、UFC のすごい偉い人らと話す機会があって、まあそこでプレゼンさせてもらったんだよね。
うん。
自分がもうこういうことやってるとか、自分の戦績がこんだけあって、ライジンでメインイベントを何回やってて、YouTube はもう130万人いてとか、日本にはファンこんなにいるみたいな話とかを全てさせてもらって、で、話したんだけど、なんかもうすでに UFC を結構知ってくれてて、それを。俺を、そう、目をつけてずっと見てくれてて、で、俺のなんかファイトスタイルとか、豪快な KO とか、なんか全部を気に入ってくれてたみたいで。
目つけてるって言ってたよね。
だけど、まさかライジンから来れるなんて思ってなかったから、そう。
引き抜きになっちゃうもんね。
そうそうそう。そこはだからライジンの榊原さんが OK を出してくれたというか、それが全てなんだけどね。で、まあ他にもいろんなね、方々が協力してくれて、まあこの評価をね、得ることができたわけですよ。だから格闘家の部分だけじゃなくて、それ以外の YouTube だったり、他のビジネスのことだったりっていうのも全て評価してもらって、この試合が組まれたんで、だから言ったらあれだよね、その、日本のファンのみんなが俺にくれた機会だと思うんで、この試合は。だから日本のみんなのためにも絶対勝たなきゃいけないなっていう気持ちでいます。
지금까지 영상 잘 보셨나요? 황인수 선수의 UFC 직행이 가능하냐 아니냐 말들이 많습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에는 이번 ZFN 대회 황인수, 김한슬 선수의 경기 흥행 여부로 결정될 것 같습니다. 앞서 아사쿠라 카이가 이야기한 대로 경기력도 중요하지만 주변에 도와주는 사람들, 선수 본인의 인기 여부가 UFC 직행에 큰 영향을 주는 것 같습니다. 이번 황인수 선수의 ZFN 경기가 엄청난 인기몰이를 하고 정찬성 대표가 UFC에 적극적으로 어필을 한다면 오랜만에 한국에서 UFC 직행하는 한국 선수를 볼 수 있지 않을까요? 한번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지금까지 격투기 전문기자 정성욱이었습니다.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